그냥 치게 되면은 공의 출발은 오른쪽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웨지를 칠 때는 아웃투인, 이렇게 아웃투인으로 만들어져야지만 헤드 페이스가 바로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골프도하입니다. 여러분, 요즘 제가 업로드하고 있는 드라이버와 아이언 차이점 시리즈가요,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시고 댓글을 정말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포인트가요, 가장 핵심입니다. 바로바로 스윙 패스인데요. 드라이버는요, 스윙 패스가 인투아웃, 아이언은 아웃투인으로 스윙 패스가 만들어져야지만 정확한 타점이 만들어지고 보다 공이 똑바로 간다는 사실 정말 모르셨죠? 제가 그 비밀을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드라이버는 인투아웃으로 쳐야 하고 왜 아이언은 아웃투인으로 쳐야 하는지 제가 훌라후프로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스윙이 이렇게 훌라후프 모양대로 움직이잖아요. 자, 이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제가 확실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아이언 중에서도 가장 짧은 웨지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 거고요. 클럽 중에 가장 긴 드라이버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공의 위치가요, 드라이버는 왼발 앞, 그리고 웨지는요, 오른발 앞쪽에 놔뒀어요. 이렇게 공의 위치를 잘 생각해 보시고요. 웨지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저희 스윙은 훌라후프처럼 움직인다고 했어요. 자, 백스윙 들었어요. 다운스윙 들어오는 거 보세요. 자, 밑에서 위로 인투아웃으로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확실하게. 그래서 그냥 치게 되면은 공의 출발은 오른쪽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웨지를 칠 때는 아웃투인, 이렇게 아웃투인으로 만들어져야지만 헤드 페이스가 바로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번엔 드라이버예요. 자, 훌라후프를 그냥 스퀘어로 뒀을 때 그냥 스윙을 하면요, 자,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분명히 아웃투인으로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치게 되면은 공의 출발은 왼쪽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를 칠 때 인투아웃으로 이렇게 바꿔놓으면요, 헤드 페이스가 똑바로 지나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위에서 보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자, 훌라후프대로 스윙을 하면은 확실하게 인투아웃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임팩 할 때 멈춰보면요, 확실히 열려 맞고 공이 우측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아웃투인으로 스윙 패스를 바꿔볼게요. 자, 보세요.
헤드가 보다 바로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face angle도 바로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드라이버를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버를 그냥 스윙한다고 생각했을 때 훌라후프를 따라가면요, 확실하게 아웃투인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인투아웃으로 확실하게 바꿨을 때는요, 헤드 face가 바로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이언은 out in으로 만들어져야 하는 거고요. 드라이버는 in to out으로 만들어져야지만 정확한 contact과 공을 보다 바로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요, 저희야 이런 launch 모니터, GDR, 트랙맨 같은 장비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이론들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전설적인 인물들, 벤 호건이나 잭 니클라우스는 이걸 몸으로 깨닫고 어드레스 할 때부터 웨지를 칠 때는 오픈 스탠스와 몸을 열어두고 스윙을 했어요. 왜냐? 아웃투인으로 치기 위함이었죠. 또 드라이버를 칠 때는요, 상체를 닫아놓고 오른발을 열어놓고 이렇게 스탠스 자체를 인투아웃으로 만들기 위한 준비를 했어요. 얼마나 피나는 연습을 했으면 이런 동작들을 깨달을 수 있었을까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드라이버는 인투아웃, 아이언은 아웃투인으로 알려드렸지만 아이언도 인투아웃으로 칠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구질이 어떤 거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보다 인투아웃, 보다 아웃투인으로 만들어져야지만 좋은 contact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신다면 훨씬 더 좋은 골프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왜 프로님들이 드라이버를 칠 때는 둘러쳐라, 둘러쳐라, 웨지를 칠 때는 몸을 빨리 열어라, 빨리 열어라 했는지 이해되셨죠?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